어, 지금부터 후지산 등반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ろっぴゃく名収容で、雨が降っても大丈夫。安心して楽しめます。
어, 이제 들어왔고 산 입구 쪽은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나중에 올라가서도 보여드릴게요. 어, 앞에는 이렇게 어두운데 길을 보면 이런 느낌. 진짜 어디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네요.
今は、な、多分。
어, 진짜 이렇게 터널 같이 있긴 한데 진짜 구름 위에 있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어, 어둡긴 한데 어, 여기 밑에를 보면 이렇게 구름 위에 있는 느낌입니다. 어, 첫 번째 휴식지에 온 것 같습니다.
Only rest in areas that are safe. Do not rest in areas where there is a caution for falling rocks or in areas where the path is narrow.
여기서 다들 쉬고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숨이 차네요.
Do not continue hiking if you feel any symptoms of altitude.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첫 번째 휴식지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을 사용하는데 이백 엔을 내라고 하네요. 이건 무슨 경우죠? 그래도 저희는 화장실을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가보겠습니다. 어, 돌계단 올라가고 지금 앞에 이제 두 번째 휴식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쉬고 있네요. 거의 대부분이 다 외국인이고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냄새도 나네요. 어둡긴 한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와보세요.
주인님,
아니, 고주인 사마.
라면, 라, 라면 を食べませんか?
라면? 라면 두 개요.
라면 주게요.
<laughs> 이런 식으로 돌길을 걷고 있습니다. 바닥을 잘 안 보면 굉장히 위험할 것 같네요. 으쌰, 으쌰, 으쌰. 이런 느낌입니다. 어, <clears throat> 아마도 다음 섹터에 온 것 같은데 여기서 쉬면서 간단한 상점도 있습니다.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요, 상점이. <laughs> 여기 간단한 상점이 있는데 가격을 보니까 어마무시합니다. 콜라 하나에 사백 엔하고 박카스 육백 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다들 한 줄로 서서 가는 중입니다. 올라오다 보니 저기 야마나시라고 적혀있네요. 후지산 나나가오메. 여기도 쉬는 곳이 있는데 그래도 화장실 요금 이백 엔 절대 안 갑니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천구백이 보이고 안에는 여기서 좀 쉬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서 사진 찍고 있고 영상통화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일본인보다는 좀 외국인, 다른 외국인들이 더 많은 것 같네요. 자, 이런 시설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네, 저희 일행들. 미나이, 미나이.
ここで
지금 반 정도 왔습니다.
いや、今、あ、半分
한 분 그래. 응, 多分半分ぐらい. 우리 교환학생 친구들.
まあでも時間なら多分今までさんのいち。
다들 굉장히 쌩쌩합니다, 아직.
いち、に、さん、さんステーション。
다음 쉬는 섹터였습니다. 어, 여긴 좀 굉장히 시설이 깔끔한 것 같네요. 도요강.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쉬면서 기다리고 있네요.
언니.
쉬는 곳에서 후지산 산초마데 하치고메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삼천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도 이렇게 쉬는 곳이 있네요. 어, 여기서 다들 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아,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이렇게 쉬는 중입니다, 다들. 이렇게 여기 단체 오신 분 가이드도 있으시고 이렇게 그냥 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다들 여기서 엄청 많이 쉬네요. 네, 그럼 다음 섹터에서 또 뵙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단체로 온 팀은 가이드가 지금 이렇게 출석을 부르고 있습니다.
佐藤さんは大丈夫。
다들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하는 것 같네요.
かわい
저희는 그래도 낙오하지 않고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리아스, 이리아군, 挨拶お願いします。
イリア、じゅうきゅうさいだけ、来週はたちになる。
じゅうきゅうさい、オーケー。来週。おーす。
彼女、電話してください。
そうです。今寄っていら、寄って、寄っています。
<laughs> 이렇게 엄청 혼잡하게 줄 서면서 가고 있네요. 진짜 대박입니다. 다들 화이팅. 오, 아직 하치고메네요. 큐고메까지 올라올 수 왔을 줄 알았는데 아직 아쉽게도 하치고메입니다. 여기도 좀 쉬는 섹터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까 그 단체 팀이 여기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뒤에서도 친해진
괜찮으면 혹시
어, 후지산 정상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또 휴식하는 곳이 나왔습니다. 아, 사람이 진짜 많네요. 그러면 또 다음 섹터에서 보는 걸로. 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앞에 꼬마 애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하, 점점 정상에 가까워지고 있네요. 열심히 또 가보겠습니다. 하, 드디어 산 정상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다 모여있네요. 어, 소상 오츠카레. 네, 다 모여서 집합하고 있네요. 산 정상에 도착하니 다들 이렇게 쉬고 있네요. 어, 어, 저 괜찮아요. 네. 어, 이렇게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고 진짜 풍경이 진짜 미쳤어요. 와, 진짜 대박. 우연히 만난 형님입니다. 진짜 대박. 와, 여기 토리랑 같이 보이는 view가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엠오이, 엠오이. 저희 아까 있던 곳이고 여긴 좀 더 올라왔는데 아, 여기서 보는 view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엠오이예요, 엠오이. 밑에 보면 이렇게 구름도 보이고 이쪽을 보면 빨갛게 보이네요. 진짜 대박이에요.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 대박. 와, 진짜 미쳤다. 저 앞쪽에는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들도 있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들 인생, 인생샷 건지기 바쁘네요. 와, 대박.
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엄청 이쁜 일출을 보고 진짜 축복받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출을 볼 수 있는 거는 흔하지 않다고 하네요. 삼 대, 삼 대가 복 받아야 이렇게 비 안 맞고 날씨 좋게 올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도 보여주시죠. 후, 대박. 진짜 이쁘다. 여긴 진짜 미쳤네요. 돌이랑. 그리고 이쪽이 보면 분화구가 있어요. 이렇게. 이 풍경도 일출 많지 않게 진짜 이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산 정상을 찍고 이제 저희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laughs>
使いたいなら使ってもいい。でも邪魔なら。Hello。
내려가는 길이 너무 가팔라서 무릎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조금 쉬고 있어요. 여기는 완전 스키장입니다. 스키장. 와, 대박. 앞으로 이천사백까지 천 미터 남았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
じゃあそろそろ日焼けはちょっと心配して。
친구들하고 너무 좋아요. 대박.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 이쪽으로. 화이팅! 내려가는 길이 경사가 많아서 힘들긴 한데 열심히 가는 중입니다. 조금 더 빨리 내려가면
아니.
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라면 주세요.
라면 두 개 주세요.
라면 두 개 주세요. 오빠 라면 먹고 가요.
피곤했어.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 여기 말이 있네요. 왜 있는 거지? 대박이야. 말이 지나가요. 대박. 드디어 버스 정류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열심히 가겠습니다.
드디어 버스 타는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더울 것 같은데 아직 시원하네요, 여기는. 정봤던 됐고, 예, 말이 있네요. 안녕. 여기도 있네요. 안녕. 아, 처음 봤던, 처음 봤던 건물에 드디어 도착. 그리고 여기 신사도 있고 날짜가, 날짜가 바뀌었습니다. 아, 대박. 기도.